너무 인수인계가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작년에 전화 왔던 분하고 또 달라요. 올해는 또 다른 분이 전화가 와서 올해 또 선교회장을 맡은 아무개입니다 하고 연락을 주세요.
예, 예, 맞아요.
그래서 참 이게 아름다운 <laughs> 교회구나. 사실은 저도 교회에서 올해는 선교회장을 맡았어요. 올해는 선교회장을 맡았는데 참 이게 인수인계하기 어렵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넘겨받는 것도 별로 내용이 없고, 근데 강림교회는 참 그 전통을 굉장히 잘 해오고, 일단 마음이 이렇게 같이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우선 다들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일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올해 봄에 이어서 또 가을에도 이렇게 반갑게 와주셔서 환영하고, 또 오늘 또 같이 예배와 친교의 시간 기대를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11시 정도에 이제 시작을 하는데, 우리 공동체 공동 찬양 사역자시죠. <laughs> 우리 사모님께서 그러면은 예배 준비 찬양 예배 전에 그럼 제가 이 파워포인트를 올릴게요.
예, 예.